그동안 페이스북이 종종 접속이 지연되는 일은 있었지만 이렇게 전 세계적으로 여러 에스엔에스가 동시에 먹통이 된 건 이례적이었는데요. 공교롭게도 먹통 사태가 벌어지기 직전 페이스북에서 근무했던 직원이 내부 고발, 어떤 내용인지 들어보겠습니다.
빠르고 실감나는 리얼 쓰리디 아틀란입니다.
There were conflicts of interest between what was good for the public and what was good for Facebook. And Facebook over and over again chose to optimize for its own interests.
이번에 내부 고발을 한 직원, 의회 청문회에 출석해 해명을 이어갔습니다.
지피에스가 연결되었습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인스타그램 게시물이 십 대 청소년의 정신건강에 악영향을 끼친다는 사실을 눈치챘기 때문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 구간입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페이스북 측이 검색 알고리즘을 통해 폭력과 성범죄 같은 자극적인 녹화본이나 사진을 부추기는 가짜뉴스를 시민이 사전에 발견하고 삭제할 수 있었지만 그러지 않았다는 겁니다.
약 오백 미터 전방에 신호와 속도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시속 삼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약 오백 미터 전방에 신호와 속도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이에 고발자는 청소년은 보호구역이라는 보도버그가 저용했다고 지적하기도 했는데요.
시속 삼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약 오백 미터 전방에서 목포 방면 우회전입니다.
페이스북 측은 즉각 하지만 직원 십일월 근무 집단의 페이스북 의사결정이 끝났다고
약 백사십 미터 전방에 신호와 속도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시속 삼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약 육십 미터 전방에 신호와 속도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시속 삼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약 일 점 육 킬로미터 전방에서 목포, 나주 방면 좌측 지하차도입니다.
이에 대한 내부 고발 사태, 빅테크 기업 법안이 주로 맞물리면서 관련 법안들이 논의가 실리고 있습니다.
약 백사십 미터 전방에 신호와 속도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시속 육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현재 미 의회에는 빅테크 기업, 기업을 겨냥한 반독점 법안이 발의돼 있는데요. 페이스북의 인스타그램 매각을 강제하는 반독점 소송도 진행 중입니다.
전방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We need to make these improvements to the federal law that will end so that people are protecting their data and their privacy.
약 오백 미터 전방에서 목포, 나주 방면 좌측 지하차도입니다.
I lead this effort. I lead the antitrust efforts in the Senate.
왼쪽 두 개 차선을 이용하십시오.
온라인 오픈비즈니스 기업의 인터넷 플랫폼 회사에 영향
약 삼백 미터 전방에서 목포, 나주 방면 좌측 지하차도입니다. 왼쪽 두 개 차선을 이용하십시오.
영향력이 커질수록 사회적 책임도 뒤따라야 하는데요.
잠시 후 좌측 지하차도입니다.
페이스북은 이용자를
왼쪽 두 개 차선을 이용하십시오. 약 일 점 육 킬로미터 전방 송암고가 교차로에서 목포, 나주 방면 직진입니다.
이번 사태와 영향력이 어떻게 맺어질지 쌀쌀한 날씨입니다. 흐리고 쌀쌀한 날씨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약 일 킬로미터 전방에서 직진입니다.
낮에는 잠시 소나기처럼 비가 많았지만 많은 비가 완전히 그친 것은 또 아닌데요.
왼쪽 세 개 차선을 이용하십시오.
적은 양이지만 오늘 밤까지 오 밀리미터 안팎의 가을비가 더 내리겠습니다. 내일은 오늘보다는 기온이 더 오르겠지만 여전히 아침에는 춥겠습니다.
약 오백 미터 전방 송암고가 교차로에서 목포, 나주 방면 직진입니다.
특히 중심으로는 십 도 안팎까지 떨어지니까요. 감기 걸리지 않도록 조심하셔야겠고요.
왼쪽 세 개 차선을 이용하십시오.
낮 기온은 이십칠 도까지 올라 다소 선선하겠습니다.
약 삼백 미터 전방에서 목포, 나주 방면 직진입니다.
자세한 지역별 기온입니다. 내일 아침 기온 광양과 영광 십육 도로 오늘과 비슷하거나 조금 낮겠습니다.
왼쪽 세 개 차선을 이용하십시오. 잠시 후 직진입니다.
기온 여수 이십삼 도, 구례 이십칠 도로 선선하겠습니다.
왼쪽 세 개 차선을 이용하십시오.
목포의 낮 최고기온 이십육 도, 서울과 영하 이십칠 도, 해남 이십오 도가 예상됩니다.
약 이 점 구 킬로미터 전방에서 나주 방면 직진입니다.
먼바다를 중심으로는 풍랑주의보가 발효 중입니다. 내일까지 바람이 강하게 불고 물결이 최고 사 미터로 높겠습니다. 내일부터 낮 기온이 올랐다가 주말에 다시 큰 폭으로 떨어지겠는데요. 특히 일요일 아침부터는 십 도로 내려가겠습니다.
약 오백 미터 전방에 차량 단속 구간입니다.
날씨였습니다.
약 사백 미터 전방에 차량 단속 구간입니다.
어제 비가 내렸지만 기온은 조금은 내려갔습니다. 환절기 건강 잘 챙겨주세요.
약 삼백 미터 전방에 차량 단속 구간입니다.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전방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약 일 킬로미터 전방에서 직진입니다. 왼쪽 세 개 차선을 이용하십시오. 전방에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시속 팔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전방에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시속 팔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약 오백 미터 전방에서 나주 방면 직진입니다. 왼쪽 세 개 차선을 이용하십시오. 전방에 급커브 구간입니다. 잠시 후 직진입니다. 왼쪽 세 개 차선을 이용하십시오.
찰스.
전방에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시속 팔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왜 이렇게 이쁘지? 눈에 계속 띄었어요.
약 오백 미터 전방에 시속 팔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약 삼백 미터 전방에 시속 팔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약 오백 미터 전방에서 터널입니다. 약 삼백 미터 전방에 시속 팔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주변에 정보를 만나보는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약 삼백 미터 전방에서 터널입니다.
진짜 반가운 분들 오셨어요. 네, 아, 이쁜 아기를 안고 다시 재방문해주신 서티다 가족입니다. 안녕하세요.
약 칠 킬로미터 전방 목포 방면 좌측 고가도로입니다.
그리고
전방에 미끄러운 도로입니다. 전방에 급커브 구간입니다.
안녕하세요.
김다인이 아빠, 김뚜따 남편 김철수입니다.
네. 아니 개인기가 있다고 하던데 우리 다인이가 벌써 잘한다던데.
아, 맞아, 맞아.
사랑해. 사랑해요.
전방에 낙석 도로입니다.
다시 한 번만.
아, 뭐 김치국물 하나 번씩 이렇게 발, 밟아보면은 양말을 못 써버려.
어때요? 언제부터 할 수 있어요?
그 계속 서울 시작하면 계속 가르치면 다, 다 우리 따라가요. 네.
엄마 아빠 따라하는 것 같아요.
네. 어머니랑 사촌 동생이 와서 같이 일 도와주고 계셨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지금은 지금 한국 안 계시고 돌아가신 거예요.
네. 네, 네.
그러면
그때는 힘들지 않아요?
정말 많이, 정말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아마 지금 생활이 백팔십 도
약 오백 미터 전방에 시속 팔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어떻게 살고 계시는지 일상 속으로 같이 가보겠습니다.
약 삼백 미터 전방에 시속 팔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아, 여기가 지금 침실에서
아빠랑 아들 자고 있는 거 봐. 잘 자네. 참 사랑스러운 모습이에요.
오빠. 같이 먹자.
일어나기네.
이거 오빠 먹자.
밥
밥, 밥. 사실 원래 너무 바빠요. 그래서 요즘은 미안해요, 오빠. 원래 애기 생기 전에 아침 밥 만들어 주거든요. 근데 지금 아니 우리 같은 아니 그때는
언제냐고.
아니나 봐요.
했잖아.
음, 이게 좀 얘기해.
이 년 전에.
한참 옛날이요.
이 년 전에. 아니요, 근데 지금도 아, 일어났다. Good morning.
어머, 어머, 애기 깨면 이제 비상사태네요.
Good morning. 일어날 때 제일 귀여워. 얼굴도 붓고 웃고.
맞아요. 애기 일어나면 너무 귀엽죠.
어머나, 어머나.
잘 잤네. 얼굴 좋네.
너무 이쁘다. 어, 어이구,
찍찍.
아, 오빠가 잘하네.
일어나자마자 애가 춤을 춰요?
박수 박수.
음.
다음은 해먹어도
어, 맞아, 맞아.
우리가
어, 어.
다행히 보다가 또
맞아. 아니요, 요, 지금 요즘 뭐 너무 잘 까먹었어요.
다인이랑 있으면 정신이 없죠?
네, 엄청.
정신 없죠. 그럼요. 챙길 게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
약 오백 미터 전방에 시속 팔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ขอบคุณครับก่อน
사와디캅 네, 먼저. 어, 너무
약 삼백 미터 전방에 시속 팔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대단하네요.
약 오백 미터 전방에서 목포 방면 좌측 고가도로입니다. 왼쪽 두 개 차선을 이용하십시오.
아침에마다 오빠가
약 삼백 미터 전방에서 목포 방면 좌측 고가도로입니다. 왼쪽 두 개 차선을 이용하십시오.
모든 건 다
잠시 후 좌측 고가도로입니다. 왼쪽 두 개 차선을 이용하십시오. 약 일 킬로미터 전방에서 오른쪽 도로입니다.
맞아. 아이 어렵게 가졌어요. 맞아요. 다섯 번이나 했구나.
약 오백 미터 전방에서 오른쪽 도로입니다.
진짜 얼마나 귀하겠어요.
약 삼백 미터 전방에서 오른쪽 도로입니다.
좋은 학교.
뭐 엄마도 다.
잠시 후 오른쪽 도로입니다.
되면은 국제학교
약 이 점 일 킬로미터 전방에서 한국전력면 우회전입니다.
좋은 학교야.
아니요, 태국에서는 좋은 학교, 인기 많은 학교는 계속
계속
그 신청해야 돼요.
지금 막 내, 내년에 가는 거 아니잖아요. 이 년 있다 가는 거, 삼 년 있다.
인기 뭔지 알아? 인기.
태국이 또 교육열이 어마어마해요.
약 오백 미터 전방에 차량 단속 구간입니다.
인기 많은 학교. 선생님이 어린이집 다니면 저 한국
약 일 킬로미터 전방에서 우회전입니다.
저희의
약 삼백 미터 전방에 차량 단속 구간입니다.
다니면 모임 엄마 모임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럼 선생님에서도
약 오백 미터 전방에서 한국전력공사 방면 우회전입니다. 전방에 도로 폭이 좁아집니다. 약 삼백 미터 전방에서 한국전력공사 방면 우회전입니다.
맞아, 맞아요. 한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너무 좋아하시겠다. 한 곳에서.
약 오백 미터 전방에서 좌회전입니다.
아버님 표정 봐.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약 삼백 미터 전방에서 좌회전입니다.
다행히 복 받았네. 예뻐해준 사람이 지금 몇 명이에요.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목적지 부근입니다. 잠시 후 목적지 부근입니다.